학교 폭력에 시달리던 주인공. 어느 날 기인에게 초능력을 얻어 자신을 괴롭히던 친구들에게 장풍으로 통쾌하게 복수합니다.
소개할게요.
또 다른 영상에서는 독특하고도 기이한 전학생이 등장해 학교가 술렁이는 모습을 재치있게 담았습니다. 웬만한 독립영화 못지않은 오 분에서 구 분 남짓의 이 작품들은 이 학교 삼 학년부터 육 학년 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영상입니다. 우리 학교와 마을에서 나와 내 주변 인물이 주인공이 된 익숙하고도 새로운 모습에 모두 눈을 떼지 못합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놀고 편집하고 촬영하고 한 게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자기가 못해도 친구들이 같이 도와줘가지고 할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전문 강사의 지도로 주제 선정부터 시나리오 작성, 연기와 촬영, 편집까지 모든 과정을 학생들이 주도했습니다. 적재적소 배경음악에 실감나는 특수효과까지 입혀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아이들이 그 예술을 뭐 그러니까 이 자기가 이제 살아가는 일상이나 이런 거를 예술적으로, 그러니까 영상이라는 하나의 도구를 이용해서 담아낸다는 것에 중점을 뒀습니다.
전교생 영화 제작은 국어교과와 연계한 창의적 체험활동 교육과정의 하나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꿈과 끼, 많은 표현력들을 그 카메라 렌즈 안에 담아보면서 많은 상상력도 발휘를 하고 미디어 literacy 역량도 함양, 함양하기 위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측은 학생들의 미디어 제작 체험은 물론 관련 진로 탐색과 인재 양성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미영입니다.